안녕하십니까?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빛짱티비의 조명감독 김태홍입니다. 아, 드라마 제작 얘기 계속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음향, 그 중에서 아, 우리가 동시라고 그러죠. 동시, 야외 음향을 픽업하는 그런 동시녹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그, 그거에, 아, 동시녹음 기사와 인터뷰한 내용을 중심으로 두 번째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지금 그 동시녹음 기사, 우리 기사라고 그러는데 기사보다는 음향 감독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야외 동시 음향 감독이라고 보시면 지금 콘솔을 조작하는 모습을 어, 보고 계십니다. 자, 또 내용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음향 후반 작업도 참여하나 물어봤어요. 드라마 후반, 후반 모든 그 영상과 음향은 나중에 후반 작업을 하거든요. 그때 동시녹음도 참여하냐 물어봤더니 로케이션 팀은 참여나 관여를 하지 않고 촬영 감독이나 조명기사의 경우는 참여해서 색전에 대한 의견을 나눕니다. 그러니까 동시녹음 참여를 안 하고, 어, 그, 저기 촬영 감독 그리고 조명 감독들은 이제 색이 그 매번 참석하는 건 아니고 처음에 초창기에, 초창기에 색전에 대해서 이렇게, 어, 체크해야 될 길이 많아가지고, 어, 두 분들은 참석을 하는데 음향은 참여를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작 이후 실수로 픽업이 안 된 대사는 어떻게 처리하냐? 제작했는데 실수로 픽업이 잘 안 됐어. 이럴 때 어떡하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실수로 픽업을 못하면 즉시 다시 촬영을 하지만 연출자와 편집기사의 특별한 요구가 있을 땐 현장에서 녹음할 때도 있고 아니면 별도로 더빙하기도 한다. 그때그때 틀린데, 아, 우리가 금방 알면 금방 체크가 되는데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나중에, 어, 더빙이라든가 이렇게, 어, 처리를 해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길거리 씬 등을 제작할 때 주변의 소음 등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길거리에서 씬을 찍을 때 소음이 많이 나는데 이걸 어떻게 하냐 물어봤더니 통제가 가능한 소음은 막고 가기도 하지만 버스 정류장 인근의 대형 공사장 대로변의 차량 운행 소음 등은 통제하기 힘들어서 소음이 적을 때 촬영한다. 그러니까 차가 지나간 다음에 또 예를 들어서 신호가 차에 걸렸어요. 신호가 걸렸을 때 이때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차량 운행이 적은 장소, 그러다 보니까 서울에서는 촬영이 안 되고, 어, 경기도, 경기도라든가 이런 데 조용한 도로에서 나가서 이렇게 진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동시녹음을 하고 후시녹음을 또 하는 경우도 있냐고 그랬대요. 동시도 하고 나중에 후시를 하냐 그랬더니 요즘 같은 현장에선 최대한 후시녹음을 안 하려고 동시녹음을 하는데 시간과 장소 때문에 영상 촬영에 우선 진행하고 후시를 하는 경우도 갖고 있다. 그러니까 불가피하게 후시가 필요하다. 그럴 때는 후시녹음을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동시녹음으로 처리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후시녹음으로 제작하는 드라마도 있는지, 아, 제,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서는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영화에서는 녹음팀의 실수로 처음부터 종료까지 노이즈가 발생해 백 퍼센트 더빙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다. 국내는 아니지만 중국에서 배우들의 몸값이 비싸서 시간 관계상 후시녹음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막 찍은 다음에 일정한 더빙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후시를 동시랑 영상 같이 찍다 보면은, 어, 두 개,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잘못하면 엠지 나서 다시 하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쭉 읽어주고 대사를 한 다음에 나중에 더빙을 해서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무선 마이크를 사용하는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요즘 현장은 대부분 무선 마이크이고 전에는 cardioid 단일 지향성 cardioid, cardio 발음 좀 안 좋네요. Cardioid 단일 지향성 마이크를 사용 시 라인을 사용하기로 했는데 요즘은 그마저도 무선이고 흔히 wireless body pack의 경우 선이 없는 마이크라 배우들이 몸에 착용해서 연기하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롱 샷이라든가 이런 데는 뭐 마이크 붐을 설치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몸에다가 핀 마이크를 달아서 이렇게 어, 이 진행을 하기도 한답니다. 그럴 때는 저 body pack을 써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거의 다 무선이라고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시팀은 개별 계약인가 프리랜서인가 했더니 프리랜서 계약도 개별 계약을 할 수 있고 팀 단위로 움직여도 제작사의 계약에 대해서는 개별로 진행한다. 그러니까 그때가 틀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동시 업무를 배우는 과정이 있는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보통은 학교에서 이론을 배우고 현장에서 실무를 배우는데 이론과 실제는 많이 다르고 동시녹음을 따로 배우는 학과가 없어서 실내 음향을 배우는 과에서 동시녹음에 대해서 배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은 동시녹음을 전문적으로 배우는 학교가 있는 걸 알고 있다. 그러니까 아마 동아방송대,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이런 데라든가 한국, 방, 한국영상대학교 이런 데가 아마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동시녹음만을 딱 하기에는 쉽지 않고 아마 전체적인 음향을 가리키는데 그 중에서 아마 동시를 일부러 가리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해외 드라마 동시 녹음은 어떻게 진행돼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나라마다 촬영, 촬영 기법이나 방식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비슷하다. 그러니까 동시 무슨 뭐 특별하게 어, 영화는 좀 틀릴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드라마는 아마 비슷하지 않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동시녹음의 향후 전망은 어떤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동시녹음의 전망보다는 미디어 자체의 전망은 매우 밝은 편이라고 볼 수 있고 전에는 지상파만 있었는데 우리나라 기준으로 종편의 케이블 그리고 요즘은 세계적으로 드라마나 기타 프로그램 오티티 서비스 많이 생겨서 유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 요즘에 요게 이제 작년에 제가 인터뷰한 건데요. 어, 올해 요즘에 와서는 약간 일들이 많이 줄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영화는 많이 줄고 드라마도 어, 작년보다 많이 줄어가지고 조금은 힘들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붐을 사용한 픽업, 음향 픽업 영상 제가 한번 더 찍어봤거든요. 그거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드라마 현장에서 어, 마이크 붐대를 사용해서 제작한 장면인데요. 지금 어, 센터에 보면은 마이크 붐대를 지금 들고 있는 붐 오퍼레이터가 지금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서는 저 조명이 보이고 있죠. 이렇게 무선 마이크, 아, 무선 마이크를 사용해서 지금 연기자의 어, 음성을 픽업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드라마 현장에서는 좀 무선 마이크를 요즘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명을 이렇게 또, 아, 반사 조명을 이용해서 연기자한테 얼굴을 비춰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잘 보였습니까? 이렇게 아, 붐 사용해서 이렇게 어, 동시녹음 하는 걸 찍어봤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어, 동시녹음 파트는 여기서 끝나고 이제 어, 그 다음 시간에는 저 음향 효과, 음향 효과, 음향 효과도 굉장히 또 재밌고 재밌어요. 이렇게 음향 효과에 대한 얘기를 또 이렇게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빛짱티비의 조명감독 김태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